아, 드디어 대망의 마지막 챕터. 자, 레온 만나러 가자 빨리. 근본줄 뭐냐고.
Now, find Leon and Saddler.
레온이 1순위임.
Leon's headed for their sanctuary. I'll meet him there.
상점 들려가지고 좀 합시다. 자, 이거 사고
An interesting choice. I mean it in a good way, of course.
다 끼워볼까. 여기다가 이제 여기는 하나씩 끼우고 그냥 여기다가 이게 낫나? 그냥 이렇게 끼울까 그냥. 여기에 차라리 여기다가 그러면 이렇게 해주고, 요거는 요거 하나 둘 팔아주고, 다음에 따따따따따따따 다 팔아버리고 그냥 이거 올리고 그냥.
Stranger. It doesn't get...
지금 팔아도 되나 이거? 아, 이제 팔까? 팔자. 로켓 발사기 하나 사고
Ah, I'll buy it at a heart. Where you gonna put this?
이러고 이제 충분하죠 이러면.
Get yourself killed now. <laughs>
페세타, 소재, 아약, 섬광. 자, 이제 저거 필요 없어. 이제 blast bow 필요 없어요. 시카고 스위퍼만 있으면 충분해. RPG 하나랑. 그리고 sniper gun도 이렇게만 있으면 돼.
Bring me a challenge.
나와 빨리. 너도 나와 빨리. 들어와 빨리. 폭발. 잘 가시고요.
Here we go.
시카고만 있으면 돼. 딴 거는 그냥 부가적인 것일 뿐이요.
Who's next?
됐지? 아, 파괴하고 폭발하고. 이제 요 앞에서 세 마리 또 나오는데 그냥 죽입시다. 시카고 스위퍼를 밀면 돼. 맞아. 올라가자. 아휴. 7챕터는 그렇게 길진 않을 겁니다, 생각보다. 아, 이거 길라다 이것도? 컷신이 많아가지고 이거. 7챕이 컷신이 좀 많아서. 아, 마지막 이것도 있고 섬광 먹어주고 이거 마지막 조합 한번 해주고 합시다. 이거 먹으면은 모자! 크라우저 모자 같은 거죠.
먹어주고, 죽여주고, 죽여주고, 꺼지시고요. 시카고 스위퍼와 함께라면 무서울 게 없지. 마지막 업글 한번 쭉 합시다. 이제 상점 들릴 수 없으니까 마지막으로 들리고, 시카고 스위퍼는 이제 필요 없으니까 저격총에다가 다 몰빵해주자.
Almost there.
이제 남은 거.
I can hardly contain myself.
소재 L 또 나왔어? 아니 뭐 이렇게 자꾸 나와.
You're really gonna do it,
아니 소재 L이 자꾸 나오면 안 되는데 이렇게.
stranger. Welcome.
그래서 판매를 해주고, 또 그냥 팔고, 녹발로 팔아주고, 다 올리고, 데미지 올리고, 데미지 올리고, <laughs> 연사 올리고,
Got a selection of good things on. This kind of work is about finesse, stranger. Little bit goes a long way.
데미지? 아니야, 연사만 한번 더 올릴까? 이렇게 가자.
Dazzle, I'll keep a lookout for items that suit.
그리고 사실 저장 필요 없긴 한데 한번 저장합시다. 가자. 내려가서 수류탄 들어주고, 벌레 새끼들 꺼져. 이거 안 죽는다고? 아니 에반디? 아니 이게 안 죽어준다니 너무한 거 아니야? 어허. 에이씨, 수류탄이 안 죽어준 건 좀 처음인데. 가자. RPG 들어주고 새들러랑 싸우는 거 빨리 끝내야죠.
Join our covenant. Oh, blessings unto him and the sweet mercy they bring. Exalt and let it be so.
레온의 위기.
Leon! Go!
야, 이 누나는 레온 그냥 좋아하는 거라니까. 이용하기는 무슨. 가볼까? 자, 컷신보다 보스랑 싸우는 게 더 짧습니다. 이쁘다. 내려오세요. 하하. 꺼져. 2단계 보스전?
Control, come in. I have the package. This is gonna be hard to explain at customs.
Well done, Ada. Evacuate immediately.
Understood.
Someone is coming to pick you up.
죽었을 리가 없지 근데 아직.
I trust everything is fine on your end too, Leon.
젠장.
Ada!
제발 애들 좀 사귀게 해줘 좀. 새들러.
Southern!
에이다 도와줘.
You renegade!
마라카노.
You have forsaken holy body,
아니 그 은총이 애초에 필요 없었다니까 미친놈아.
the great gift to become one with us.
마음대로 넣어놓고선 뭔 개소리야 이게. 시끄럽다. 들었나. 에이다 탈출. 가봅시다.
Not long until the bombs on this island start popping off. Time to wrap things up.
가지고 이걸로 확인해주고.
Just what I was looking
자, 또 로켓이 필요하죠.
Nope.
아,
Nope. Nope.
왜 안 맞아 이걸. 미치겠네. 장전하고 가자. 아, 일단 로켓 뜬 놈 죽였죠? 그럼 필요 없죠 이제.
I need to hurry.
여기는 거의 섬광 쓰고 대부분 갈 거라서. 내려가서 여기 애들. 어우 씨, 이게 맞다고? 에바. 야 진짜.
안 맞아? 장전해주고 회복 한번 하자. 일단 여기서는 시카고 들고 아직까지는 앞에 넘어가서 이제 죽이고 폭발시키고 섬광 들어주고 충분하고도 남지. 섬광 맞아라. 눈뽕 섬광 보충해주고 섬광. 아, 씹색. 아, 이 개자식이 진짜 씨. 막아주고. 아, 저 전기 충격 진짜 씨. 죽여주고. 아, 회복 다시 해야 되잖아 미친놈아. 아, 씨. 가기 전에 잠깐 내주고. 아, 나 일단은 런천 얻었다.
Oh, deja vu.
데자부라고 하는 거는 2편 때에 얘기하는 거죠.
I'm getting sick of your shit.
아, 엄마 버텨봐 레온. 가보자고.
Time to end this. Hold on, Leon.
여기서 저격총 들고 일단 잠깐 죽여주고 얘는 그 다음에 앞에 가서 던져주고. 아, 씹색. 야, 미친놈아. 야, 이 미친 새끼야. 너 때문에 죽을 뻔했잖아 개새끼. 뒤질 뻔했네 저 미친놈. 아, 야, 저 새끼 뒤질 뻔했어. 아, 미친놈인가. 아, 벌레 새끼가 왜 안 기절한 거야 쟤는 섬광에. 아, 미친놈인가. 빨리 눈깔, 빨리 눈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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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깔! 됐고 나와. 아, 다리 대. 아, 오, 진짜 다리 대라고. 아, 이 새끼를 진짜 더럽게 많이 나오네.
I can still make it.
어져. 아, 됐다. 진짜 짜증나네. 아, 벌레 새끼 때문에 다 꼬였네 무슨. 아, 이제 쓸 필요 없지만 장전해주고. 이제 끝났어요. 이제 싸울 것도 없습니다. <gasps>
Leon needs help! Hurry!
또 착잡하죠.
I'm on it.
끝났다. 가자. 이제 레온한테 탄두 넘겨주면 끝이야. 됐어.
Use this!
뒤져라, 새들러. 내놔.
I'll give you a holy body.
잘 가라. 엠버.
Ada, what the hell are you doing?
Nothing personal, Leon. Luis and I had an arrangement. Don't worry, I'll take good care of it. Ride's here. You coming?
그럴리가.
I think we both know this is where we go our separate ways.
I see.
삐졌잖아. 탈 수도 없긴 하지 사실. 애슐리 데려가긴 해야 된다. 어떡하냐.
Better get a move on.
원래 군번줄이었는데 바꿔놨죠.
Cute.
Until next time, Leon.
군번줄이라기보다 인식표라고 해야 되나?
Leon!
Patch me through. I've obtained the amber.
Excellent.
Just one question. What are you planning to do with this?
I do not pay you to ask questions. All you need to know is a new dawn is breaking. 100 will give their lives so that just one may live. I am expediting that change.
So, we're talking millions of casualties.
Billions.
How ambitious.
차 돌려.
We're changing course now.
이렇게 Separate Ways도 끝이 났습니다. 에이다의 레온과 다른 액션 같은 것도 볼 수 있었고, 다른 시점에서는 또 어떻게 흘러가고 있었는지를 알 수 있는 DLC다 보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DLC라고 할 만한 진짜 좀 좋은 DLC였던 것 같고, 아직 뒤에 조금 더 남아있으니까 그것도 마저 보도록 합시다. 이렇게 해서 표준 1시간 47분 4번 저장했고 S 플러스 했죠.
Oh.
이렇게 오늘 게임은 여기서 끝이고 다음에 또 다른 게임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남은 쿠키 같은 거 하나 보죠.
This is Control, you're flying off course, report. This is Control, you're flying off course, report. This is Control, you're flying off course, report. The pilot isn't responding.
Sir, the explosions failed to detonate simultaneously. Calculated destruction is well below 50% of the estimates. Most of the island remains intact.
Oh, Ada. What to do with you?
The chopper is still within range, sir. Should we open fire?
No. Her little act of defiance changes nothing. Besides, we have all we need.
근데 이게 뭘까? 촌장인가 이거?
We continue as planned.
뭐 시체인데 이거. 야, 배 봐라. 웅장하구만.
Soon, the sun will set on the age of man.